안녕하세요. 한가롬입니다. 이전 영상 이후로 벌써 반년이란 시간이 지났는데요. 오랜 기간 동안 잊지 않고 기다려주셔서 너무나 죄송하고 감사드립니다. 그동안 영상을 올리지 않았던 이유에 대해 말씀을 드리자면 코로나19 상황에서 여행 컨텐츠라는 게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 불편한 감정을 주지 않을까 하는 고민을 계속 해왔었습니다. 틈틈이 라이딩을 하기는 했지만 라이딩과 여행의 즐거움에 대해 이야기를 해도 될까 하는 생각이 들었어요. 생각외로 꽤 오랜 기간 동안 현 상황이 계속되면서 이대로라면 채널을 닫거나 아니면 조용히 잊혀지는 편이 낫지 않을까도 생각했는데 꾸준히 안부를 물어봐 주시는 분들 덕분에 이 채널이 나 혼자 만든 채널은 아니구나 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덕분에 용기 내어 영상을 올려봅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잇따라 스쳐간 태풍 뒤로 가을의 문을 열듯 파란 하늘이 청량하게 빛나는 주말을 맞았습니다. 아침에 창밖을 보곤 오늘만큼은 달리지 않으면 두고두고 후회할 거란 확신이 들었어요. 주말에도 차가 막히지 않고 즐겁게 달릴 만한 곳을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곳은 바로 연천입니다. 예전에 연천 여행기를 콘텐츠로 담은 후에도 라이딩을 하러 여러 번 다녀왔어요. 오늘도 연천으로 향할 탁 트인 37번 국도를 상상하며 달리는데 내비가 평소와 다른 길로 안내를 합니다. 최근에 데이터 무료라고 갈아탄 내비가 썩 마음에 들지 않았는데 왜 하필 방지턱도 많고 꼬불꼬불한 장흥 유원지 쪽으로 안내를 하는지 점점 내비에 대한 불신이 쌓여만 갑니다. 심드렁해진 마음은 길가에 늘어선 해바라기를 보고 풀렸습니다. 표지판을 보니 우려와는 달리 연천으로 잘 가고 있나 봅니다. 신호대기 중에 저는 굉장히 신경 쓰이는 뭔가를 하나 발견했어요. 그것은 바로 소유 단팥빵이라는 가게인데 단팥빵에 얼마나 자신이 있으면 가게 이름이 빵집이 아니라 단팥빵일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잠시 들러보기로 합니다.
가게를 훑어보곤 왠지 맛집일 것 같은 느낌에 친구에게 빵을 사다 주려고 전화를 걸었어요. 먹을 복이 없는 친구는 전화를 받지 않습니다. 할 수 없이 제가 먹을 빵만 골라 담았습니다. 갓 만든 빵이라 빨리 먹어보고 싶어서 주변에 어디 앉아 먹을 만한 곳을 찾아보려고 합니다. 앉을 곳은 마땅치 않지만 전망 좋고 한적한 주차장을 발견했어요. 좁은 그늘 안에 자리를 잡고 방금 사온 빵을 꺼냈습니다. 역시나 단팥빵이 무척 맛있습니다. 제 생각엔 이곳은 맛집이 맞는 것 같아요. 뒤늦게 벤치를 발견한 뒤 주차장에 앉아 빵을 먹은 게 왠지 초라하게 느껴졌지만 타인과의 접촉을 최소화하기 위함이라는 핑계로 위안을 삼았습니다. 휴식을 마치고 다시 목적지를 향해 출발합니다. 목적지까지는 10km 정도 남았기 때문에 조금만 달리면 곧 도착할 것 같아요. 가는 길에 전곡리 선사유적지를 보았는데 이따가 들러봐야겠어요. 드디어 목적지인 연천 은대리성에 도착했습니다. 연천 은대리성은 한탄강과 차탄천의 합류 지점 위에 축조된 삼국시대 성곽으로 수심이 낮아 강을 쉽게 건널 수 있는 이곳을 통제하기 위해 세워진 고구려 성이라고 합니다. 자연 절벽을 성벽으로 활용했기 때문에 성벽을 쌓은 흔적은 일부에서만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수수한 풍경 안엔 사람이라곤 오직 저밖에 없습니다. 풀벌레의 울음소리만이 정적을 깨고 들판 위로 울려 퍼지고 있어요. 저는 홀로 비워내는 시간을 갖고 나면 스트레스가 풀리는 편이라 이런 심심함을 참 좋아합니다. 한눈에 보이는 풍경이 전부일 것 같지만 한번 길을 따라 전망대까지 가보기로 합니다. 바이크 부츠를 신고서는 걷기 불편해서 얼마 걷다가 금세 포기하고 싶어졌어요. 생각보다 거리가 짧아서 포기하기 전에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왼쪽은 한탄강, 오른쪽은 차탄천입니다. 이곳에 전설의 삼형제 바위라는 게 있다고 하는데 수풀에 가려진 건지 결국 찾지 못하고 되돌아갑니다. 오늘은 은대리성만 보고 갈 생각이어서 이후의 계획은 없습니다. 오기 전에 지나쳤던 전곡리 선사유적지가 떠올라 잠깐 들러볼까 합니다. 1km 정도밖에 안 되는 거리라 금방 도착했어요. 이곳은 유적지 관람보다는 다른 목적이 있어서 들렀습니다. 최근에 저는 거창한 계획을 하나 세웠는데 전국의 각 시를 대표하는 마그넷을 모으기로 결심했어요.
혹시 기념품 같은 건 안 파나요? 기념품이요.
지금 그럴 준비를 못했어요. 이제 앞으로 할 때는 기념품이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연천군은 지금 아직 기념품이 없어가지고.
아, 그렇구나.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안녕히 계세요.
예, 오시면 기념품을 찾으시는데.
이곳이라면 마그넷을 팔까 기대했는데 아직은 기념품이 없다고 하니 너무나 아쉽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집으로 돌아가기엔 조금은 이른 시간이라 이끌리는 대로 라이딩이나 하다 갈까 해요.
전곡리 선사 유적지에서 나오자마자 사이길을 발견했어요. 나무 그늘이 드리워진 비탈길을 내려가다 보니 한탄강 강기슭에 이르렀습니다. 우연히 생각지도 못했던 절경을 만났습니다. 이 풍경을 사진으로 담고 싶어 잠시 멈췄어요. 사진 찍기에 열중하고 있는 와중에 다리 위로 차가 들어옵니다. 차가 다니는 다리 위에 바이크를 세워두면 안 될 것 같아서 사진은 그만 찍고 큰 길로 되돌아 나가야겠어요. 위기를 잘 넘겼다며 안도했지만 온몸에 빳빳하게 곤두섰던 긴장감이 쉽게 가라앉질 않습니다. 집으로 목적지를 정하곤 연천에서의 남은 라이딩을 마저 즐겨보기로 합니다. 오늘은 너무나 소소해서 삶의 한켠으로 밀어둘 것 같은 하루를 보냈지만 그 안에 빛났던 순간들을 마주하면서 진짜로 하고 싶었던 것이 무엇이었는지 생각이 났습니다. 바이크를 타고 달리며 수없이 지나칠 풍경과 적어두지 않으면 허공에 흩어질 생각들을 기록으로 남기고 싶었어요. 달리는 것만으로도 저절로 미소가 지어지는 풍경 속에 빨려 들어갈 것 같은 기분에 휩싸이며 오늘을 잘 간직하자고 마음먹었습니다. 연천을 벗어나니 마치 오늘의 여행이 다시 시작되듯 연이은 방지턱과 꼬불꼬불한 길이 이어집니다. 코너를 공략하는 기술은 당연히 없고 그저 재량껏 내 페이스대로 조심조심 길을 따라 달립니다.
이제 가을의 시작입니다. 이 가을이 끝나기 전 남기고픈 기록이 가득할 하루하루를 만들어 나가고 싶어요. 이만 오늘의 이야기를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영상을 보고 계신 이 시각 부디 평안한 시간이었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으로 꼭 돌아오겠습니다.